좀 전에 기사를 보다가 아시아경제신문인데 음, 고유정이 검색한 물건 중에 수갑이라는 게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사실 저도 놓친 부분인데 아시아경제신문에서 어, 수갑을 검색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네요. 이제 이것저것 이제 슬슬 음, 정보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어, 어제 이제 세계는 그리고 우리는 이승원의 엠비씨 라디오에서 제가 이것저것 음, 출연했을 때 분명히 어, 결박을 했을 것이다. 근데 결박이라고 하는 것은 뭐 증거가 없으니까, 뭐 시신이 다 훼손된 상태니까. 근데 결박으로 만족할까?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어, 수갑이란 품목이 검색했다는 얘기가 나오네. 그건 실제로 수갑을 썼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. 음, 근데 사실은 수갑을 구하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어, 뭐 음성적으로 여러 경로를 통해서 뭐 외국에서 사면은 뭐 크게 뭐 그런 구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. 뭐 옛날에는 뭐 아주 멀지 않은 옛날에는 남대문 시장에서 그런 걸 판았다는 걸 제가 알고 있었는데 요새는 안 그럴 겁니다. 그러니까 뭐 말하자면 그런 거죠. 음, 근데 이제 수갑이라는 것은 그냥 일반적인 어떤 바인드, 구속도구하고는 달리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. 그것은 어, 그냥 끈으로 묶거나 이런 것과는 다르게 수갑을 사용했다는 것 자체는 일정한 권위에 대한 복종을 요구하는 음, 표현적인 음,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. 음, 그리고 수갑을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은 수갑을 사용해서 다양한 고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수갑으로 결박했다는 것 자체로서, 그리고 그것 결박당했다는 것 자체, 구속당했다는 것 자체로서 특별한 어떤 어, 의미를 갖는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, 그러면은 결국은 어, 고유정이 어떤 범죄를 생각했는지가 금방 나올 수 있는 거죠. 음, 즉 어, 죽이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음, 결박해놓고 구속해놓고 어떤 거를 요구하는. 저는 이제 어제는 어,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루미놀 반응에서 주방, 그 거실 주방, 뭐 그쪽에서 뭐 문 쪽으로 기어간 흔적이 있다라고 하는데, 생각해 보십시오. 기어가는 걸 놔뒀겠습니까? 앞에 있는데. 그럼 바로 죽였겠죠. 근데 그, 그렇지 않고 기어가도록 어, 용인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건 뭐겠습니까? 결국은 음, 특별한 형태의 연속적인 공격, 약간 불연속적인 공격이 있었을 것이고, 어, 그건 제가 저기 엊그제, 어제 이제 한 거에 뭐 말씀드린 바와 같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수갑을 사용해서 어, 특정한 형태의 결박을 하는 것 자체가, 어, 그에 따라서 이제 결국은 범죄의 crime scene reconstruction이 달라지는 거죠. 어떻게 범행이 진행됐는가에 대한 것이 달라지면은 그것은 어, 이 사람이 왜 죽였는가에 대한 것을 역으로 설명해 줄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. 음, 사실 어, 수갑하고 다른 물품이 또 있었을 겁니다. 근데 아직 그건 안 나왔어요. 그 의미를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, 경찰들이 글쎄요, 그 조합이 사실 중요한데 수갑 말고 특별한 형태의 고문도구라든가, 사실 근데 그건 고문도구는 아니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이제 그냥 넘겼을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. 음, 그런 부분 때문에 그렇게 이제 보여질 수 있다는 거죠. 어, 어쨌든 음, 이 도구를 빼먹게 되면은, 어, 실제로 이제 어쨌든 뭐 그, 그 사용됐는지는 다시 말씀드리면 그 부분은 아직 확정할 수 없지만은, 그것을 머릿속으로 계획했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의 성향에 대한 것을 알려주는 것을 것입니다. 그걸 좀 빼먹어갖고 어, 잠깐 첨언하려고 했고, 어, 좀 전에 이제 그 데이트 폭력에 대한 그 판결 때문에 사실 좀 아, 답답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요건 다른 사건입니다. 음, 데이트 폭력 자체가 어, 집 데이트 폭력으로 인해서 어, 그 이른바 사귀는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를 죽였어요. 음, 근데 이제 어, 이심에서는 집행유예라고 했죠. 살인을 했는데 집행유예다. 참 그걸 판결한 그 고등법원 부장판사의 합의부니까 참 답답한 거죠. 왜? 사랑하는 사이였기 때문에. 그 사랑하는 사이에서는 아무런, 사랑하는 사이, 사귈 때는 아무런 뭐 특별한 것이 없었다. 음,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. 특별한 것이 없었는데 갑자기 팍 돌아갖고 죽였다? 그럼 더 미친놈 아닙니까? 근데도 집행유예예요. 뭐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그 돌아가신 분의 아버지가 어, 선처를 했다라고 하지만, 그거는 당연히 어, 이, 이 가해자의 부모나 쫓아가서 돈으로 합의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했겠죠. 그럼 당연히 그 마지못해 써주지 않겠습니까? 아무리 그래도. 음, 근데 모르죠. 어쨌든 돈으로 했다는 건 그냥 추정일 뿐이고. 어쨌든 근데 산 사람은 살고 죽은 사람은 죽었고 이런 설득이 먹혔을 가능성이 없습니다. 뭐 돈 얘기는 어, 그건 추정이니까 그건 뭐 그건 없었던, 제가 이제 추정한 했다고 보더라도 답답한 건 그겁니다. 우리 사회의 이 이별 범죄, 데이트 폭력이 이렇게 이토록 심각한데 판사들은 그걸 별로 못 느껴요. 왜냐하면 지들은 <laughs> 지들은 그런 거 상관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배심제 재판, 그리고 엘리트 판사가 아닌 사람들, 적어도 변호사 경력이 십 년 이상인 사람들로서 판사를 구성해야 된다. 평생 재판만 한 사람들 그 의미 없다. 참 쓸모없는, 에이아이가 하면 되죠. <laughs> 그런 건 참 답답한 겁니다. 음, 그리고 사람 관계를 잘 몰라요, 판사들이. 사랑하는 사이, 사랑하는 사이인데 왜 죽여요, 그럼? 그죠? 음, 참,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이였기 때문에 감경한다. 아니죠. 사랑하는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폭력을 행사해서 죽였다고 하면 가중해야 되죠. 즉 성인지 감수성도 없고 폭력에 대한 감수성도 없습니다, 판사들이. 그 대법원에서 그렇게 성인지 감수성 얘기를 해도 이 엘리트, 특히 이제 이심을 담당하는 고등법원 판, 부장판사들은 옛날 방식에 쩔어갖고 다 사실은 물갈이를 싹 해야 됩니다. 어, 이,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이런 평, 판결을 하냐. 사람을 죽였는데 집행유예다. 어, 그것도 자기를 사랑했던 저, 적어도 이제 그러니까 사랑했는지도 모르는 거죠, 솔직히. 어, 그러면 적어도 그러면 모르면은 물어보든가, 어, 전문가들한테 이 데이트 폭력이 물어보든가. 참 그런 면에서 보면은 아직까지도 후진적인 사법체계, 특히 이제 사법 판사들의 그 의식세계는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 음, 그런 답답함 때문에 잠깐 뭐 이제 원래 고유정과 수갑에 대한 얘기를 했다가 어, 뭐 한번 추가해봤습니다.